그냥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간 게 아니라 그냥 우연찮게 저가 점을 보러 간 거였거든요.
음.
그냥 지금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너네 집안에는 걸려져 있는 게 굉장히 많다. 근데 네.
아, 선생님 보시자마자?
그리고 그 줄이 분명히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. 안녕하세요. 아기동자를 모시고 있는 설화당의 설화입니다.
네. 선생님도 어떻게 보면 이 길을 오시기까지 과정이 있으셨잖아요.
네네. 네.
지금은 어떤 무당이고 또 미래에 또 2년 뒤에는 선생님 또 어떤 모습을 계실지가 너무 궁금해요.
어, 네. 네. 저는 그냥 똑같이 평범한 사람이었어요.
음,
평범한 사람이었는데 지금 저희 계시는 외할머니 그리고 그 윗대 할머니까지 되게 많이 비셨어요.
음, 음,
근데 이제 뭐 항상 이렇게 점집을 다녀보면 받아야 된다, 계속 받아야 된다라고 하신 거예요.
네.
근데 특히나 요즘에도 그렇지만은 옛날 같은 경우에는 무당이 올바른 그런 게 아니었잖아요.
어,
하대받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했고 남부끄러운 일이라고 다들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도 그냥 안 받고 그냥 빌기만 계속 빌었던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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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.
그러니까 잘 넘어갈 수 있게끔 해달라 해달라. 네.
근데 그럼 결정적으로 어찌됐든 간에 선생님 이 길을 가야 된다는 뭔가 시발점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
네. 네.
근데 보통은
뭐 다들 뭐 아픈데 이유 없이 아팠다.
네네네.
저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.
음, 아, 지금 돌이켜.
지금 생각을 해보면. 그때는 이게 뭐 신병일 거라고 생각은 못했죠.
음,
근데 시도 때도 없이 응급실을 그냥 갔다 오고, 그리고 조금만 머리가 아픈 것 같으면은 빨리 약을 먹으려고 했고.
음, 네네네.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제 할머니도 이제 저를 보고 그런 게 다 신호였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음, 음,
근데 생각지도 못했던 거죠.
네,
그러다가 내가 이거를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한 게, 지금 이제 선생님이 계시는 그 신당을 그냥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간 게 아니라 그냥 우연찮게 저가 점을 보러 간 거였거든요.
음, 네, 음,
그냥 지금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너네 집안에는 걸려져 있는 게 굉장히 많다.
어,
근데 네.
아, 선생님 보시자마자?
그리고 그 줄이 분명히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.
그,
풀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풀어야 된다고 했는데 전 돈이 진짜 없었거든요.
음,
그래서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으니까 그냥 네 업이라도 닦아간다 생각을 하고 여기 와서 한 번씩 기도나 하고 그렇게 가려고 한다면은 해라라고 하신 거예요.
음, 음,
이제 하루 이틀 그렇게 다니다 보니까는 제가 좀 많이 바뀌더라고요.
음. 아, 선생님이?
응.
어쨌든 선택해야 되는 길이라면은 해야 되겠다.
어.
지금 생각해보면 아 진짜 그냥 할아버지가 다 그냥 연결을 시켜주신 거 아닌가.
그러면 또 선생님이 앞으로 그러면 선생님이 좀 어떤 모습으로 좀 바라보는
네. 네네. 그냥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죠.
음,
그러니까 땀 흘리고 먹는 밥이 맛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
음, 네네네.
그렇듯이 나 같은 사람이 있으면은 도와줘야 되는 게 맞는 거고, 뭐 1등 중에 1등, 뭐 최고 중에 최고, 뭐 잘 불리는 제자 이게 아니라 힘들고 뭐 진짜 도와줘야 되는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제자가 되어라 라는 말을 들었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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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렇게 하고 싶은 게 제 마음인 거죠.